저희들의 선입견이 좀 있습니다. 그거 벌써 이십 년, 삼십 년 전 이야기입니다. 야, 특성화고는 안 돼. 가지 마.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아이들도 이 사회에서 당당한 일원으로서 한 명의 몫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, 이 특성화고를 보낸다고 했을 때 우려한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이 특성화고등학교의 장점은 진학도 할 수 있고 취업도 할 수 있고 우리 아이들의 성장에 더 잘 맞을 것이다 라고 아이들 스스로가 결정한 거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어, 지원할 용의가 있었고, 공부는 스스로 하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주변의 이야기를 듣지는 않았습니다. 딸 같은 경우는 수학을 잘 못해요. 그런데 국어하고 한국사 요런 인문 과목은 매우 잘합니다. 그래서 자신의 진로를 찾아봤을 때 국가직 공무원 시험을 보는 것이 최선의 선택일 것 같다 라고 해서 이제 사업계열을 지원을 했고, 아들 같은 경우는 공기업을 가고 싶다는 거예요. 그리고 수학도 잘하고 조금 활동성이 있어가지고 아이가 그런 것들을 좀 면밀히 아이랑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, 아빠 저는 공기업을 그러면 가고 싶어요. 이래서 이제 공기업을 보내고 커리큘럼이 그것과 잘 맞는 학교를 찾아서 이제 진학시키게 됐습니다. 이게 특성화고등학교는 진로가 어느 정도 방향성이 있을 때 선택하는 학교급이거든요. 자기주도성이 매우 높습니다. 스스로 선택을 해서 책임도 너희가 지어야 한다. 아빠는 너희들의 선택을 지지하고 옆에서 용기를 북돋아 줄 것이다. 실패한다고 너무 무서워하지 말아라. 어차피 진로는 바뀐다. 그런 자세로 아이들을 대했더니 아이들이 정말 편하게 학교 생활하고 어, 학업 스트레스가 어, 더 적죠. 왜냐하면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, 그리고 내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이미 어느 정도 어, 알고 있기 때문에, 그러다 보니 학업 성취도도 당연히 굉장히 높죠. 네, 저희들의 선입견이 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들을 자라면서 봐왔던 특성화고 직업계고 학생들에 대한 인식이 있는데요. 그거 벌써 이십 년, 삼십 년 전 이야기입니다. 내가 그것을 잘 모르기 때문에 학-, 우리 아이한테 야, 특성화고는 안 돼. 가지 마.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아이가 오히려 부모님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아이가 하는 이야기를 잘 귀담아 주시고, 부모님도 교육과정들을 좀 살펴보시면서 우리 아이의 진로와 이 교육과정이 잘 맞는가, 그러면서 수시로 대화를 하다 보면 정보가 부족해서 또는 나의 선입견으로 우리 아이가 진로를 잘못 선택하는 일은 안 생기지 않을까 합니다.